악어는 고대 생존자라고 합니다. 육천만 년 전에 공룡이 멸망했는데 악어는 이억 년 전부터 살았고 지금도 살고 있습니다. 이유는 온도 의존적 대사, 반수생 생활, 느린 신진대사 덕분이라고 하네요. 온도 의존적 대사란 몸이 차가워지면 신진대사가 느려지고 따뜻해지면 빨라지는 겁니다. 신진대사가 느려지면 에너지 소비가 적어져서 먹이가 거의 없는 환경에서도 오랫동안 굶주림을 견딜 수 있습니다. 악어는 길게는 일 년 가까이도 먹지 않고 생존할 수 있다고 합니다. 반수생 생활이 멸종을 막았다고 하는 이유는 이렇습니다. 운석 충돌 후 기후가 급변하고 대기 중 먼지와 재가 많아지면서 육상 생태계가 붕괴되었지만 강과 호수 같은 수생환경은 상대적으로 안정적으로 유지되었습니다. 수중에서는 온도 변화가 완만하고 물고기 등 먹이도 일정 수준 남아 있었습니다. 악어는 물속에서 장시간 무산소 상태로 버틸 수 있는 능력도 있어 급격한 환경 변화에 유리했습니다.